질문은 1억 원이 생겼습니다. 1년 이내에 2억 원을 만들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교육을 하다 보면 실제로 면접에서도 많이 특히 금융권 위주로 이런 질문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냥 1억 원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어떻게 쓸 거냐? 이렇게 한 건데 요즘은 좀 질문이 좀 바뀌었어요.
이거를 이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거 제가 방금 미리 말씀드리면 약간 FM식의 답변. 취업의 신에 제가 가진 1억 원 중에 이제 일정 금액을 이제 회사에 투자를 해서 매출에 기여를 하겠다라고 저는 답변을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할 겁니다.
네.
만약에 최코치님의 답변을 그대로 따라가서 이 회사에 투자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금액이 안 됐으면 어떡하냐?
네.
그럼 저는 그렇게 답변할 겁니다. 사실 저도 1년 안에 <clears throat> 2억 원까지 돈을 만들어낸다는 걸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회사의 이야기를 대표님께 들어보니 회사의 성장 속도가 매년 3배씩 오른다고 들었습니다. 순이익도 약 3배일 텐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예를 들면이에요. 순이익이 1억 원이면은 3배면은 3억 원이다. 3억 원 중에서 보통 회사의 자산을 평가할 때는 순이익의 10년치, 다시 말하면 순이익이 3억 원이라면은 곱하기 10년 하면은 30억 원이잖아요. 30억 원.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숫자로 계산했을 때 여러분들 제가 말했던 것들, 지금 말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포인트를 혹시 아시나요? 중간에 지금 잠깐 스톱을 하자면은 항상 면접 답변은 키워드 및 숫자입니다.
아시겠죠? 정리를 하면 이제 이런 갑자기 되게 비현실적인 NCS, 그래서 상황 면접이 이런 게 딱 왔을 때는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일단 키워드라든지 예시를 들어서 답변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대표님께서 이제 예시를 이렇게 주식 투자로 들었던 것도 그냥 예를 들면은 뭐 주식 투자를 하겠다 보다는 주식 투자를 이제 회사에 투자를 할 거고 그 다음에 관련 경험을 또 같이 들어주면은 설득력 측면에서 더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지금 예시까지 같이 들어주라는 거예요. 네. 근데 사실 이거는 답이 없는 거예요. 네. 답이 없는 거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분은 좀 더 회사에 투자하겠다라는 거를 이제 답변을 해서 좀 더 입사 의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필하자는 측면에서 말씀드렸던 거고, 그다음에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키워드라든지 예시를 통해서 좀 더 설득력을 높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